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오늘은 지면 반발력 네 번째 시간이에요. 이 지면 반발력에 이 상체가 바닥을 누르는 힘이 포함된다면 우리가 움직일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면 반발력, 지면을 누르는 힘에 의해서 올라오는 힘인데 내 몸의 어디부터 이 바닥을 누르는 힘으로 연결돼야 될까요? 자, 때로는 발부터 누르시는 분도 있겠고 또는 골반부터 누르시는 분도 있겠고 그 이상 이 몸통, 갈비뼈 있는 데부터 누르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저는 요즘에 이제 수업 시간에 귀에서부터 같이 누르는 힘으로 연결돼서 움직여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갈비뼈 이 부분을 골반 속으로 집어넣어서 같이 바닥을 누르게 되면 많은 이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허리 보호예요. 움직이실 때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 있죠. 그때 여러분들의 몸통과 골반의 에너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몸통과 골반이 연결된 상태에서 움직이는지 혹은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때마다 몸통과 골반은 이미 분리되어 있고 손을 앞으로 뻗는 어떠한 행동을 할 때마다 더 멀리 떨어지는 에너지로 그 중간 사이에 허리가 위태위태하게 견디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여러분들의 몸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 그렇게 갈비뼈, 몸통과 골반이 멀리 떨어져 있고 그 사이를 위태하게 허리뼈가 견디고 있다면 분명히 허리에 통증이 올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움직이실 때 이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몸통에서 골반 속으로 흘러가는 에너지가 1차적으로 있고 그렇게 해서 위에서부터 골반을 거쳐서 허벅지를 거치고 다리, 발을 거쳐서 지면을 밀어내는 힘이, 그리고 골반에서 허벅지, 다리에서 당기는 힘을 데리고 골반에서 몸통까지 올라가는 힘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바로 몸통과 골반 사이에 우리가 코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들이 통로가 되어야 되는데 연결이 돼야 되는 거죠. 몸통과 골반을 연결시키고 또다시 골반에서 몸통을 연결시키는 이런 에너지가 흘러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이런 공간이 돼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움직이실 때 이 부분을 한번 중점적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팔을 앞으로 쓰잖아요. 이렇게 앞쪽에서 많은 일들을 할 때 몸통이 골반 안으로 들어가는, 지면을 향해서 내려가는 이 힘과 더불어 이렇게 팔이 앞으로 나간다면 땅으로 가는 힘과 뻗어나가는 힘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몸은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움직일 수 있게 되죠. 그러나 지면을 밀어내는 힘은 점점점 약해지고 팔 쪽으로 뻗어나가는 힘이 우세하면서 이 갈비뼈를 골반에서부터 뜯어내서 이렇게 뻗어져 나가는 움직임들이 축적이 된다면 여러분들의 몸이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더 크죠. 그래서 청년들보다는 장년들, 장년들보다는 노년층에 계신 분들이 이 에너지 앞쪽으로 가는 에너지가 훨씬 크죠. 이렇게 연세가 드실수록 움직임을 수정하실 때에는 내 몸통이 골반과 같이 연합돼서 우선 누르는 힘이 되는 그 위치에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럴 때 머리가 앞에서 못 가게 방해하지 않도록 머리 위치 같이 하시면서 이렇게 눌러주는 힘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 동작을 가지고 숙였다 올라오는 동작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무거운 물건을 들고 골반에서부터 몸통이 빠져나가서 들어올리는 순간 바닥을 누르는 힘이 없어져서 허리 부상을 당하지 않게 되고, 내가 무거운 물건을 들 때에도 이 손과는 무관하게 내 몸통이 골반을 통해서 엉덩관절을 통해서 지면을 누르는 힘 때문에 바닥을 누르면서 내가 드는, 내 몸을 온전히 지렛대로 사용하면서 뭔가를 들어 올릴 수 있는 이런 움직임으로 바뀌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움직일 땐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전굴이라고 해서 앞으로 가는 동작인데 대부분 저는 이제 이 부분을 골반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앞으로 갈 때 누가 봐도 상체를 숙이고 있죠. 그러나 귀부터 내 몸이 엉덩관절 쪽을 향해서 밀어주는 거죠. 이 부분을 먼저 밀어줘야 내가 앞으로 뭔가 나갈 텐데 그때 골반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숙일 때 이 몸통을 골반에서 뜯어내서 앞으로 가려고만 한다면 이건 좋은 에너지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이 옆에를 엉덩관절을 딱 밀어주면서 내려가죠. 그럴 때 내가 더 내려가고 싶을 때 더 강하게 엉덩관절 쪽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거죠. 흡사 로켓 발사 할 때처럼 뒤로 밀어내면서 거기서 받아온 힘으로 폐쇄구멍 앞으로 가고 디귿존 앞으로 가서 이 부분까지 앞으로 가는 거죠. 앞으로 멀리 가고 싶다면 뒤로 밀어내는, 뒤로 밀어내는 힘을 가지셔야지 앞으로 멀리 갈 수 있다라는 것들을 한번 적용해 보셔서 좌전굴 연습할 때 여기서부터 밀어냈더니 거기서부터 나오는 힘으로 더 앞으로 갈 수 있다. 그때 골반바닥을 활용한다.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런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세요? 옆으로 옆구리를 늘리는구나. 자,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물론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마름모코에서는 이렇게 설정을 하고 움직이죠. 귀부터 몸통이 골반 속으로 들어가서 엉덩관절 좌골이 바닥을 눌러서 양쪽 종아리 복숭아뼈를 누르는 이 바닥을 누르는 힘을 먼저 설정을 하죠. 그리고 나서 척추는 뒤로 가요. 몸속에서 저쪽 뒤로 가고 폐쇄구멍에서는 내전근을 데리고 종아리 다리를, 종아리 근육을 잡아당겨서 자, 이 힘이 앞으로 가는 힘으로 연결되죠. 우선은 몸통이 골반 속으로 들어가는 에너지를 먼저 설정을 하고 박혀 있으면서 나가는 힘으로 연결을 하죠. 그러나 이걸 먼저 잡아당긴다 그러면 지면을 누르는 힘이 없기 때문에 불안정해지기 쉽지만 여기서부터 엉덩관절과 좌골 향해서 눌러주면서 이런 동작으로 연결할 수 있는 거죠. 올라올 때도 귀부터 바닥을 누르고 올라오고, 자, 손이 올라갈 때도 갈비뼈는 누르는 힘이 있죠. 이 상태에서 가기 전보다 더 강하게 눌러주면서, 그래서 옆으로 갈 때 갈비뼈가 뜯겨서 올라가는 에너지를 먼저 쓰지 않고 이 갈비뼈가 골반 속으로 엉덩관절 좌골과 함께 바닥을 누르고 척추 뒤로 가면서 내전근 끄집어내서 복장뼈 앞으로 이렇게 해서 바닥을 누르면서 압력을 쳐서 이 움직임을 실행을 하는 거죠. 자, 올라올 때도 바닥을 누르면서 올라왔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A1, 2, 3. 자, 발을 보시면 제가 11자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귀에서부터 바닥을 누르고 다시 골반 바닥부터 앞뒤 확장해서 압력을 채웠어요. 바닥을 밀어내죠. A1, 2, 3, A5, 6. 자, 그렇다면 이 동작을 조금 더 크게 운영을 하고 더 넘어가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더 강하게, 바닥을 더 강하게 누르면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이거를 뜯어내는 걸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박는 걸 먼저 해서 지면 반발력, 땅을 향해서 밀어주는 에너지를 먼저 가질 때 내가 거기서부터 올라오는 에너지를 쓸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똑바로 서 있지 않고 옆으로 숙이거나 앞으로 숙이는 이런 동작들을 할 때에도 먼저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갖는다라는 걸 꼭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숙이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tabletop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숙여요 그러면 머리를 이렇게 내려가서 불안하게 움직일 수도 있죠. 하지만 귀에서부터 내 몸통이 고관절, 엉덩관절을 향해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이 되려면 나는 이 방향으로 먼저 가야죠.
내 몸통이, 내 갈비뼈가 골반 속으로 가서 엉덩관절을 외회전해서 뒤로 밀어주고요. 척추는 장골과 뒤로 가고 폐쇄구멍에서 내전근을 끄집어내고 종아리 근육을 쓰고 아킬레스건을 잡아당겨서 자, 내려가지만 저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몸통이 먼저 이 방향으로 가서 바닥을 누르는 거죠. 자, 이런 에너지를 가지고 가요. 자, 허리가 이렇게 뭔가 엉덩이랑 연결돼서 이렇게 끊겨버렸다. 이게 아니고 이렇게 이 갈비뼈가 엉덩관절과 같이 이렇게 뒤로 같이 가서 바닥을 누르죠. 자, 이런 에너지를 갖고 있다면 쓰러지지 않고 이 에너지를 오래 유지할 수 있죠. 올라온다 그러면 자, 귀부터 바닥을 누를 생각을 하시고요. 자, 엉덩관절 좌골 누르면서 꼬리뼈 천골 뒤로 허벅지 앞으로 가죠. 자, 가로로 확장하면서 세로로 눌러주시죠. 갈비뼈가 골반 속으로 들어가서 귀가 역시 골반 속으로 들어갈 때까지 바닥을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숙일 때에도 이걸 뽑아내서 숙이면 불안정하지만 위에서부터 엉덩관절 쪽으로 몸통이 골반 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숙였죠. 이렇게 tabletop을 하시고 그대로 그 에너지를 누르면서 앞뒤 확장해서 땅에다가 밀어주는 에너지 덕분에 다시 세워지는 에너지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몇 가지 동작을 통해서 지면을 밀어주는 힘이 있어야 다시 그 힘이 골반을 통해서 몸으로 올라와서 순환하는 에너지로도 연결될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간에는 허리를 보호할 수 있다. 이 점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